안녕하세요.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. 아, 지금 제 앞에는요, 아, 꽃이 이렇게 겹겹이 여러 개로 피고 있는 아, 식물이 있습니다. 이 식물의 이름은 겹물망초입니다. 오늘은 겹물망초를 자세하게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겹물망초를 보면요, 이렇게 아, 줄기가 나와서 이렇게 바닥을 기어갑니다. 기어가면서 바닥에서 또 많은 줄기를 이렇게 세워 올리고, 어, 이렇게 잎 겨드랑이에서 꽃자루를 올려서 꽃을 피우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보면요, 어, 겹물망초는 잎이 이렇게 두 장씩 마주납니다. 두 장씩 마주나고요. 잎자루가 짧게 올라와서 이렇게 양쪽으로 잎이 있고요. 아, 거치가 이렇게 몇 군데 파져, 파져 있는 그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좀 그 거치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와서 어, 두세 군데 이렇게 거치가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. 아, 그리고 이렇게 잎은 교차하면서 마주나고요. 이렇게 보면요, 잎 겨드랑이에서 새로운 가지를 이렇게 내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요, 아, 잎이 난 자리 마주나는데 그 둘레가 이렇게 삥 둘려서 띠를 이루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요, 잎 겨드랑이에서 꽃자루가 상당히 길게 올라옵니다. 그 물망초의 뭐랄까요, 크기보다 어, 키가 훨씬 높게 이렇게 꽃을 올리고요. 이 꽃이 이렇게 여러 개의 꽃이 겹겹이 바깥쪽에서부터 안쪽으로 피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겹물망초의 꽃을 살펴보면요, 아, 꽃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피어간다는 걸 알 수 있고요. 요 꽃마다 이렇게 초록색 꽃받침이 하나씩 이렇게 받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꽃받침에 이렇게 털이 하얗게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. 어, 지금 밖에 꽃은 아, 꽃이 핀 다음에 지고 있고요. 아, 안쪽은 지금 꽃이 피고 있어요. 어, 안쪽에 꽃이 핀 모습을 살펴보면요, 이렇게 꽃 부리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넓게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안쪽으로 또 두 조각이 이렇게 펼쳐져 있고, 또 가장 안쪽으로 이렇게 젖혀져 있는 꽃뿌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꽃뿌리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되어 있는 거, 옆으로 되어 있는 거, 아래쪽으로 되어 있는 거 이렇게 있고요. 아, 속에 아, 꽃 속이 이렇게 노란색을 띠고 있고 그 속에 암술과 수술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아, 꽃뿌리 안쪽이 조금 아, 붉은색을 띠는 그리고 노란색을 띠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오늘은 겹물망초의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